인터뷰인 시간입니다. 오늘은 김광선 충남과학기술진흥원장을 모시고 과학이 우리 실생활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들어봤습니다. 김선욱 기자입니다.
김광선 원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네. 우리 충남과학기술진흥원이 지난 2월에 개원을 했어요.
네.
이렇게 개원을 하게 된 배경이 어떤지 궁금하거든요.
네, 네. 저는 첫 번째는 그 충청남도 양승조 도지사님께서 이 지역의 과학기술의 중요성을 인식을 하시고 충남과학기술진흥원의 설립을 목표로 한 3년 전부터 이렇게 준비를 해 오셔서 지난 2월 25일 날 개원을 하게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.
예. 네.
두 번째는 이 지역의 과학기술 혁신 역량도 우리 스스로 이제 갖추어 나가야 된다. 이제 이런 아주 꼭 필요한 그런 필요성이 이제 존재하고 있습니다.
네네.
그래서 그러한 선진국이나 또 세계적인 그런 과학기술 혁신 역량을 강화하는 그 흐름에 맞추어서 우리 충남과학기술진흥원이 개원을 하게 됐습니다.
네네. 원장님께서 그동안 말씀하신 부분을 제가 쭉 살펴봤더니 그 중에 하나가 도민이 행복한 과학기술 사회를 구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어떤 취지이신가요?
사실은 과학기술은 우리들 모든 우리 사람 모든 분들에게 다 과학기술 옆에 다 이제 같이 이렇게 공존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
그래서 이 과학기술은 우리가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, 예술, 농업, 그다음에 보건, 환경 곳곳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
예.
그래서 이런 것들이 뒷받침이 됐을 때 우리 도민이 행복하고 안전하고 따뜻한 그런 사회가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충남과학기술진흥원의 목표는 우리 충청남도 도민이 안전하고 따뜻하게 이렇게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게끔 되어 그렇게 하게끔 하기 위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게 우리 충남과학기술진흥원이 되겠습니다.
예. 또 그런 부분도 있지만 우리 과학기술진흥원이 또 우리 천안아산에 또 위치해 있지 않습니까? 어떤 기대되는 부분이 있을 텐데 무엇을 들 수 있을까요?
우리 천안 아산 지역은 사실은 우리 삼성 디스플레이가 됐든 삼성 SDI 이런 대기업체와 그다음에 한국생산기술연구원과 같은 우리나라에서 세 번째로 큰 아주 국책연구소도 있고요. 자동차 연구원도 있고 또 산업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그러한 대기업체를 지원하는 아주 훌륭한 중소중견기업들도 많이 이제 있습니다.
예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천안 아산 지역에 세계 최고의 산학연 클러스터가 과연 있는가?
근데 세계에 가깝게는 돼 있지만 세계 최고는 아직은 저는 부족하다고 봅니다.
네. 네.
이 충남과학기술진흥원은 그러한 것이 될 수 있도록 뭐 도움도 주고 또 어떨 때는 끌어가기도 해야 되고 뭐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.
네.
그렇다고 하면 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이런 과학기술이 발전이 되면 우리 삶에는 어떤 변화가 좀 있을 것으로 볼까요?
그러니까 우선 이제 과학기술이 우리 충남이 발전이 되면 이게 이제 세계에서 가장 잘 사는 지역으로 이제 알려지지 않겠습니까?
아, 네, 네, 네.
알려지게 되면 결국은 교육도 좋고, 그 다음에 먹고 살기도 좋고, 문화도 발전하고 안전하고 행복한 곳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모여들겠죠.
예.
우리 충남에 모여들, 자꾸 서울로 빠져나가는 게 아니고, 그 다음에 우수한 연구소도 이쪽으로 올 겁니다.
네, 네. 예.
그 우수한 인재들이 이쪽에 모이고 세계 기업들이 모일 때 그런 지역을 만들어야 됩니다.
마지막으로 이제 초대 원장이시니까 초대 원장으로서도 기틀을 또 잘 다져놔야 앞으로 잘 나가지 않겠어요? 기틀을 다지기 위한 준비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?
다행히 제가 산학연관에 그런 과거 경험을 좀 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우리 충남과학기술진흥원이 그러한 역할, 그러한 그 혁신 주체들을 다 모아가지고 서로 연결이 돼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가버넌스 체제, 이 지속 가능한 체제를 딱 정착해 놔야만 이게 지속 가능하거든요.
예. 예.
그래서 제 역할은 그런 체제를 만드는데 좀 기초 역할을 하고 제가 떠나면 또 다음 분이 오셔서 그걸 더 활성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또 이 진흥원이 역할을 함으로써 우리 삶에 변화를 줄 수 있다는 확신이 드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네, 지금처럼 원장님께서 구상하시는 일들 차질 없이 앞으로 잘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네. 네, 네. 네, 네. 예, 예. 네.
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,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